분양 헌작 후에 하나를 우러러 독충을 하는디 이 중문의 조화를 이 알겠느냐. 삼 일을 재지내고 하단 장중에 잠깐 쉬어 풍세를 살피더니 바람을 얼른 부어 머리 불고 발 헛고 학창이를 거듬거듬 흉나여다가 딱 붙이고 장막 밖으로 성끝 퉁퉁 남병산을 얼른 넘어 강류를 바래보니 강천은이라 하고 샛별이 둥실 둥실 아 지난 달빛 비껴난 뒤 오강변을 당구하니 상산 조자룡은 배마치 등대하고 선생 오기를 기다리며 선생 오심을 보고 자룡은 머롱 마라 선미에 밥이 내려 공명전 저여 선생은 이방 진중을 평안히 하여 되니까 공명 또한 반가라고 자룡 손길 잡고 전주 안녕하옵시며 제장 군조리 우사 허우에 둘이 급히매에 올라 일편풍석을 순풍어 추야 달고 조용 떠나간다.
잘한다.
그때여 주유는 일반 의무 장대상에 모여 앉아 군병 소발을 예비일세. 이날 간간 그냐에 천생은 청명하고 이풍이 부동하더니 주유노숙 달려와 공명이 나를 속였다. 이 융동 때에 어찌 동남풍이 있을 소냐. 노숙이 대답하되 저 생각에는 아니 속일 듯하여이다. 어찌 아니 속일 줄을 아느뇨? 공명을 심해보니 재존한 영웅이요 사람은 또한 군자라. 그러한 군자 영웅이 이러한 대사에 어찌 거짓으로 말을 새기리까. 조금만 더 기다려보사이다. 말이 맞지 못하야. 이날 밤 삼경시에 바람이 차차 일어난다. 뜻밖의 방풍이 후루루루루루루 풍성이 요란선이 주 흑해장내 국.